안녕하십니까. 어, 지금 PSAT 그 시험 일정이 아시는 대로 삼월 십일 날 발표가 났기 때문에 이제는 구체적으로 계획을 좀 세워서 어, 진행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설명의 시간은 길지는 않겠습니다. 이십 분 이내 될 테니까 마치고 그 다음 질문하고 이런 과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어, 순서는 일정 좀 소개해드리고 방식, 그 다음에 헌법, 그 다음 장학금 뭐 수강료 이런 부분을 설명드립니다. 어, 보면은 뭐 우리가 이제 편의상 또는 이제 나름의 목표가 있기 때문에 어, 일월 팔일부터 약 이 주간입니다. 이때는 PSAT 한 칠십오 점 요 정도로 올라, 올라가야 된다 이렇게 보이십니다. 이렇게 보고 그 다음 요때 이 기입니다. 이월 사일이니까 시험을 기준으로 하면 한 달 조금 더 남았을 때입니다. 요때는 요 정도 들어가고 헌법은 요때는 시작은 조금 해야 됩니다. 헌법을 매일 하자 이런 부분이 아니고 주말에 하자 이런 얘기니까. 그 다음에 상겨 경에는 이월 오일부터 해서 이때는 더 많이 올라가야 됩니다. 팔십 점 달성해야 되고, 그 다음에 헌법 이론 정리 조금 필요하고, 그 다음 사기는 이제는 조금 바뀌었겠죠. 한 삼월 뭐 팔일 요 정도가 될 겁니다. 이건 삼월 삼일을 기준으로 만든 것이고, 이때는 PSAT은 안정권으로 좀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헌법은 뭐 그래도, 어, 불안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반복을 해야 되는데, 헌법은 일요일만 하는 겁니다. 헌법은 너무 많이 한다 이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제 사 기 정도, 두 달이니까 이 주, 이 주, 이 주 이렇게 끊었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어, 주간 일정인데 이렇게 봐야 되는 부분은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고, 그 다음 토요일 부분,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인데, 어, 지금 이제 우리가 계획하는 바는, 어, 월화는 자율적으로 공부하는 겁니다. 월화는 자율적으로 공부하는데 그래도 패턴은 지켜야 됩니다. 패턴은 지켜야 되는데 그 패턴이란 부분이 하루 일정을 보겠습니다. 일정을 보면은 이거는 이제 월화 목금인데, 그래서 보면은 열 시부터 열 시 이십오 분까지는 헌법 모의고사를 보고 본시험하고 똑같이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언어논리 모의고사 자율적으로 준비해서 보는 겁니다. 자율적으로 준비해서 구십 분 보고, 그 다음에 점심 식사하고 쉬고, 그 다음 자료에서 모의고사 구십 분 보고 휴식하고, 그 다음에 상황 이렇게 보고 저녁을 먹고, 그 다음 이제 오후, 저녁 부분입니다. 저녁 부분인데 요 시간에 이제 어떻게 활용하는가 하면은 앞에서 보면은 우리가 실전 모의고사를 이렇게 두 번 보죠. 하나는 학원 내에서, 학원 내에서 실전 모의고사는 언자상을 다 보는 겁니다. 수요일은. 그리고 토요일은 외부 모의고사, 엠지아이나 법률저널 이렇게 우리가 지그재그로 이렇게 시험을 보게 합니다. 요때 이제 본 걸 가지고 월화는 저녁에는 리뷰를 합니다. 리뷰를. 그 스터디를 구성할 겁니다. 스터디 구성하고 요 스터디 이제 장들이, 리더들이 어, 지도를 다 할 겁니다. 그 리더 중심으로 어, 리뷰를 하고, 그 다음에 요 리뷰를 해서 조금 이제 개선이 되면은 수요일 날 시험을 봐서 개선 정도로 확인하고, 어, 그 다음에 다시 목요일 날 준비를 하겠죠. 자율적으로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준비된 걸 전제로 해가지고, 그 다음 이렇게 금요일 날 시험을 보고 하니까 수요일 날 본 부분은 목금 리뷰를 합니다. 목금 리뷰를 하고, 토요일 날 본 것은 월화 리뷰를 하고, 이렇게 하는 거지. 그래서 모의고사라는 부분이 모의고사만 보면은 이게 뭐 실력이 개선이 되는지, 내가 부족한 부분이 어떻게 메워야 되는지 이런 방향이 설정이 조금 힘들 겁니다. 하니까 요때 본 것은 이틀에 걸쳐 리뷰하고, 그 다음 토요일 날 본 것은 또 이틀에 걸쳐 리뷰하고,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주간 일정은 그렇게 진행이 돼요. 하니까 월화에서 공부할 부분은 여러분들이 준비해서 와야 됩니다. 그 뭐 기출문제를 풀 수도 있고, 아니면은 학원의 모의고사 문제를 다시 한번 풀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여러분들이 자율적으로 결정하는 것이고, 그 다음 수요일하고 토요일은 우리가 정한 바대로 이렇게 해야 됩니다. 대신에 수요일은 시험을 우리가 온종일 봤으니까 저녁에는 특별히 과정은 없어요. 그리고 공부하고 싶으면 하고 쉬고 싶으면 쉬는 것이고, 토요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헌법 캠프는 일월 이십팔일 요때부터 시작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주간 일정인데 우리가 본 내용입니다. 이렇게 해서 수요일, 토요일은 별도이고, 어, 일요일은 헌법을 진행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 중간에 물론 시간을 내서 헌법을 한다 이 부분도 때로는 필요하지만 뭐 그렇게까지 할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시험 직전에 헌법을 하고 그전에는 일요일 날 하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 요 보면은 저녁 먹고 나는 부분이죠. 아까 봤던 부분입니다. 모의고사 리뷰 스터디 진행하고 또는 자율학습하고, 그래서 강의실 스터디룸을 학원에 제공하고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오전 PSAT 모강 시즌하고 겹치죠. 우리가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하니까 그때는 모의고사 진행하고 그 다음에 캠프에 참여하고, 그래서 모의, 어, 저, 모강이 월, 화, 목, 금 이렇게만 진행되죠. 그러니까 그때는, 그때는 모의고사 강의 들으시고 오후에 와서 캠프에 참여하고, 그 다음에 수, 토는 우리가 모의고사 강의가 없으니까 그때는 실전 모의고사 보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하루 공부하는 양이다 이 부분은 대단히 많을 겁니다. 마지막 보면은 모강 수업 참여자들도 수요일, 토요일 실시되는 모의고사는 반드시 해야 되고 이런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캠프 진행 방식인데 뭐 자율 모의고사에 대한 얘기입니다. 아까 이제 설명을 드렸던 부분인데 어, 시간을 준수해서 진행합니다. 이, 이 훈련은 이제 어떤 훈련인가 하면은 칠십 분, 아, 구십 분을 견디는 훈련입니다. 견디는 훈련이니까 그 시간은 지켜야 돼요. 그 다음 문제에 대한 리뷰다 이런 부분은 저녁에 하려 하는 것이고, 그 다음 헌법 모의고사는 기출문제 전범위 모의고사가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로 진행해도 괜찮아요. 대신에 요 문제적으로 진행하면은 어, 성적을 우리가 통계를 내서 분석표를 제공해드리고 이렇게 약간의 혜택이 있습니다. 헌법도 역시 여러분들이 자율적으로 준비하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 캠프할 때는 제가 모의고사 이제 출제하니까 그때 실전으로 보시고, 어, 그 다음에 본대로 수요일, 그 다음에 토요일 뭐 이런 부분입니다. 어려운 부분 아니겠습니다.
어, 전국 모의고사 부분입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부분이죠. 어, 매주 토요일 진행합니다. 본대로 일월 십삼일 날 엠지아이와 연합하는 부분, 그 다음에 법률저널, 엠지아이 법률저널 이렇게 해서 각각 학교가 이렇게 있습니다. 한 삼성중학교면 편하는데 봉원중학교 이 부분은 저, 저쪽으로 좀 나가야 되니까 불편함이 있을 거예요. 예전에는 이제 작년만 하더라도 그 법률저널이 삼성고등학교를 빌려가지고 했는데 원래는 수리 때문에 그 공간이 없습니다. 공간이 없어 약간 장소가 불편하다 할지라도 이렇게 이동해서 또는 뭐 우리 삼성중학교 가서 보면 됩니다. 요거는 절대로 빠지면 안 됩니다. 수요일, 토요일 날 모의고사 꼭 봐야 되는데 왜 이제 봐야 되는가 하면은 여러분들의 심리적 편차가 모의고사 훈련할 때하고 시험장에 갔을 때 심리적 편차가 커지면 안 됩니다. 그래 현장 컨디션이 중요하고 현장의 감도 중요한데 이게 그냥 앉아서 계속 실전 감각 없이 하다 보면은 현장에 갔을 때는 여러 가지 심리적으로 불안 상황을 맞이할 겁니다. 그래서 모의고사를 계속 보면은 우리가 벌써 외부 모의고사 칠 회고 또 수요일 날 보는 모의고사 또 칠 회 이렇게 하면 열네 번을 보는 거예요. 열네 번을 실전하고 똑같이 보는 겁니다. 똑같이 보면은 실제 우리가 삼월 십일 날 시험장에 가면은 조금 편할 겁니다. 뭐 시험장이라는 것이 편하다 이런 것보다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심리적 편차가 좀 줄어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모의고사 보는데 장소를 옮겨서 조금 더 뭐 이렇게 긴장해서 보는구나 이 정도 해야지, 혼자 이렇게 하다 보면 실제 시험장에 가면 가슴이 쿵쾅거리고 이렇게 하면 실력 발휘가 안 돼요. 그 PSAT은 어떤 심리 상태인가에 따라서 결과에 대한 영향이 많이 발생하죠. 주변에 그런 얘기 많이 들었죠. 뭐 컨디션이 나빠서 이런 부분은 실제 합니다. 실제. 그러니까 훈련을 계속 해야 됩니다. 이게 수요일 날 시험 보고 토요일 날 시험 보고 이게 만만치 않은 건데 그래도 견뎌야 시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과정이 힘들겠지만은 고시 공부하면서 제일 힘든 게 시험 떨어지는 거예요. 그게 제일 힘든 거죠. 그 과정을 이제 우리가 경험하지 않자면은 열심히 해가지고 시험이 꼭 돼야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삼 층이 있습니다. 삼 층이 있고, 여기에 뭐 사물함도 있고, 수납 공간도 있고, 책상도 이렇게 개별적으로 주어지니까 여기 앉아서 공부를 하고 또는 이백일 호를 쓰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어, 그 다음 생활리듬 관리는 중요합니다. 공부시간, 휴식시간, 이거는 일과표에 따라 진행을 해야 되고, 어, 이번에 토요일, 수요일 모의고사 의무적으로 반드시 참석해야 되고, 그 다음 헬스 등 운동은 그 일과 시간 외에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험이 네 시 사십 분까지인가 진행되죠. 그때까지는 안 됩니다. 그리고 저녁에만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지각, 결석, 조퇴 이 부분은 증명서류 내야 됩니다. 그 다음 오전 모강은 예외를 하고 이때는 수강증 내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 지각 삼 회 무단결석 일 회이고 무단결석 이 회 벌점 부과하고 벌점 부과 이 회 이상 그때는 퇴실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게 공부하는 분위기다 이 부분은 힘들고 이제 신경이 예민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게 나쁜 분위기도 전이가 되고 좋은 분위기도 전파가 돼요. 이걸 해친다 이런 것은 그때는 길을 달려야 됩니다. 이건 엄격하게 시행할 겁니다. 그 다음 PSAT 스터디 부분인데 이게 희망자에 한해서 편성을 해줍니다. 한 조당 칠, 팔 명, 그 다음에 스터디 리더를 배정해가지고 참여하고 지도를 합니다. 혼자 하면 이것도 효과가 떨어집니다. 어, 그런 부분이고, 그 다음 스터디 장소는 학원에서 제공하고 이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학원에서 신경 쓰는 부분은 사 번입니다. 지각, 결석, 조퇴. 어, 철저하게 관리를 할 겁니다. 그 다음 헌법 캠프인데 이렇게 헌법 핵치총 오엑스가 있고 그 다음 핵치총이 있습니다. 이거 뭐 다른 교재에 가져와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핵치총 오엑스는 제가 자료를 내드립니다. 그 문제만 이렇게 모아놓은 자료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답이 있는 것은 교재로 출간되어 있으니까 그건 제공할 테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풀어주시고 총 오 회 정도 진행합니다. 저녁 여섯 시까지만 합니다. 이거는 PSAT 캠프 참여하면 무료 참석이고, 그 다음에 참여하지 않으면 이렇게 약간은 이제 돈을 받겠습니다. 개별 회차별 접수도 가능하고. 그래서 구체적으로 보면은 어, 일월 이십팔일하고 이월 사일은 핵치총 오엑스로 합니다. 그러니까 작년과 다르게 원래는 헌법을 어느 정도 했죠. 그렇죠. 한 학생이 많기 때문에 오엑스로 무조건 풀어봅니다. 풀어보면은 틀린 문제 있으면은 여러분 기본서나 핵치총에 표시를 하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엑스하고 핵치총을 연결해서 이렇게 아, 내가 어떤 부분이 약하다, 어떤 부분이 강하다 이렇게 판단을 해두고, 그 다음 이월 십일일부터 이월 십팔일까지는 핵치총으로 여기서 했던 부분을 정독을 합니다. 정독하면 한번 쭉 정리되겠죠. 요 과정을 통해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표시된 부분을 집중적으로 읽으시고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정리가 될 겁니다. 정리가 되고, 그 다음 이월 이십오일입니다. 이월 이십오일. 요때는 같이 봅니다. 아마 삼월 십일로 연기됐기 때문에 한 주 더 할 수도 있겠습니다. 봐서 이제 진척 상황을 봐서 필요하다 이렇게 하면은 뭐 삼월 어, 사일 정도 한 번 더 하는 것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엑스 틀린 부분 위주로 반복하고 핵치총 표시한 부분 위주로 반복 학습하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이것도 한 삼월 사일 정도, 한 이 주 정도 잡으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헌법은 뭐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통과할 겁니다. 어, 그 다음 시간표 부분인데, 뭐 시간표가 특별한 부분은 아니에요. 시간표는 특별한 부분은 아니고 이렇게 일 교시, 그 다음 휴식하고, 그 다음 이 교시, 삼 교시, 사 교시, 오 교시 이렇게 다섯 번 합니다. 다섯 번 동안에 핵치총을 절반 보고 그 다음 또 절반 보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오엑스를 병행해서 정독하고 또 오엑스 병행해서 정독하고 뭐 이런 과정으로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뭐 어떤 부분이 중요하다 이런 부분이 아니고 헌법 캠프 부분도 룰을 가지고 진행한다. 이것만 인식하면 됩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시간, 휴식 시간 이 부분 철저히 구분되고, 요 시간까지는 제가 이제 작년과 마찬가지로 뒤에 있습니다. 그래서 의문 나는 사항이 있다 이렇게 와서 뒤에 조용히 와서 질문하시면 해결하고 이렇게 진행할 겁니다.
어, 그 다음 캠프 장학금입니다. 이거 일 인당 만 원인데 이거는 매주 지급합니다. 그, 전에 출석해야 되고, 모의고사 봐야 되고, 그 다음 사회불문 지각 조퇴는 결석 일례로 간주하고, 이제 이 장학금 지급 대상에서 배제되고요. 그 다음 일, 이 주차 장학금 이만 원도 있습니다. 헌법 육십 점 넘어야 되고, 어, 평균 칠십칠 점 또는 성적 퍼센트 기준입니다. 이걸 이제 점수를 기준하면 어렵게 나오면은 대상자가 너무 줄어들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기준하에 또 추가적으로 이렇게 지급합니다. 기본적이고 이 부분은 추가적이고, 그 다음 삼, 사 주차에는 조금 높아집니다. 팔십 점이 되거나 아니면 상위 이십 퍼센트. 그 다음 오 주차에는 조금 더 높아집니다. 팔십삼 점이 되거나 십오 퍼센트 이상. 그래서 어쨌든 빠지면 안 되는 겁니다. 빠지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장학생 선발은 매주 다시 새롭게 합니다. 그 누적이 아니고 이때 그냥 아, 내가 일, 이 주에는 공부가 덜 됐다. 삼, 사 주에 힘을 내겠다. 이렇게 하면 역시 해당 대상이 됩니다. 그 다음 중복 지급 가능합니다. 어쨌든 뭐 돈을 드린다 이런 것보다 열심히 하자 이런 취지입니다. 열심히 하자. 학원도 어느 정도 이제 부담을 하겠다 그런 취지고. 어, 그 다음 수강료 부분입니다. 우리 종합반 일, 이 차 종합반 학생들은 무료고요. 나머지 학생들은 이제 이 차 종합반은 약간은 이제 할인이 됩니다. 이 차 종합반은 삼십 퍼센트 할인이고, 어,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도 우리 종합반 학생들은 요 정도 할인이 됩니다. 그 다음 예비 사무관이다 이렇게 하면 이 학생들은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되고, 예비 사무관은 이제 작년에 일 차가 됐던 그런 학생들입니다. 종합반 학생 중에. 여기에 이제 무료가 있고요. 그 다음 헌법 캠프는 아까 설명드린 부분입니다. 그 뭐 사안이 이제 복잡하지가 않아서 이렇게 간단히 설명드려도 되겠습니다. 자, 질문이 혹시 있으면 질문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늦게 온 학생들은 오자마자 마치는데 너무 늦게 왔는데 나중에 그 동영상 올라가니까 그렇게 듣거나 아니면 팜플렛 보면은 충분히 내용이 자세히 있습니다. 어, 질문이 있습니까? 질문. 정진이 해봐.
삼 층 그 학습실은 지정석이 아니라 그냥 선착순으로 자리 있어요.
어? 그건 지금 고민 중이야. 어? 지정제로 할지 선착순으로 할지. 뭐 일장일단이 있을 것 같아서. 네.
전국 모의고사 응시 비용은 어떻게?
응시비용 무료예요.
저희가 개인적으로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학원에서 자체적으로 하시는 건지.
학원에서 단체로 다 처리해줘. 그 추가 비용이 없어요. 예보 모의고사 보는데 한 번 보는데 한 사만 원 하죠. 어, 그거 다 이제 캠프 비용 안에 포함된 겁니다. 그 캠프 이제 우리 일, 이 차 종합하는 경우에는 들어오면 백 퍼센트 무료고, 그 다음 나머지 뭐 할인을 받거나 이렇게 들어오면 그 안에도 이제 추가 비용이 없습니다. 전부 다 무료예요.
그래서 공부도 하고 뭐 이제 독서절비 생각하고 그다음 모의고사 응시비 생각하면은 그래도 이제 괜찮다 이렇게는 보이죠. 그다음에 그 시험 직전에 어떤 부분이 여러분 장애가 되는가 하면은 어 시험 직전에는 음 저런 부분이 생깁니다. 심리적 불안감이 생겨요. 예전에 보니까 사법시험 수석한 사람 인터뷰가 어, 수험기간 중에 어떤 부분이 제일 힘들었습니까? 이렇게 인터뷰하니까 수석한 학생이 답을 하기를 시험 결과에 대한 불안감이 제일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석도 이제 그런 불안감이 뭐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한데 일반 학생들은 뭐 더욱더 수험생이라면 무조건 있어요, 원천적으로. 근데 그 여럿이 모여서 한다 이렇게 하면은 효과는 이제 많이 나옵니다. 예컨대 혼자 이렇게 독서실에서 PSAT을 푼다 이렇게 하면은 시간이 늘어질 겁니다. 일단은 구십 분 동안 하겠습니까? 그거 못 합니다. 그리고 뭐 시간, 이제 PSAT은 시간 싸움도 중요한데 뭐 오 분을 오버한다든가 십 분을 오버한다 이렇게 되면은 본인한테 굉장히 관대할 겁니다. 아, 내가 다음에는 본시험 가면은 뭐 이건 문제 없어 이렇게 하는데 훈련이 쌓인 것이 본시험의 결과이기 때문에 그건 너무 안이하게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 사람이 모여 하면은 작년에 보니까 효과 부분이 옆에 학생이 막 책장 넘기면은 본인도 불안해집니다. 불안해지니까 문제 푸는 속도가 막 따라 높아져요. 그러다 보면 시간 안에 이제 골이 나는 그 확률이 또 질적으로 이렇게 많이 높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PSAT이 지금 이제 좀 점수가 덜 나온다 할지라도 그 캠프 안에 해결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바짝 하니까 어느 순간에 감이 왔다 이렇게 해서 좋은 성과를 내는 경우도 많으니까 같이 모여서 공부하자 뭐 이런 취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학원도 이제 종합반들도 학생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학생들이 마지막에 관리를 어 이제 본인 관리를 잘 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있는데 개인에 맡겨뒀을 때는 과거의 경험으로 볼 때는 상당히 이제 오류가 많이 발생하더라 이런 염려 때문에 과정을 개설했으니까 같이 모여서 공부하자 이런 취지입니다. 어, 제요.
그 지금 저희 시험이 그러니까 예상보다 그러니까 기존보다 한 이 주 정도가 뒤로 미쳐졌잖아요. 근데 네, 근, 근데 지금 어쨌든 간에 이 차보다는 일 차에 그러니까 개강하기 전, 캠프 개강하기 전까지도 일 차를 계속해서 하는 것이 더.
한 주. 그거는 case by case로. PSAT에서 문제가 없다, 객관적 경험이 있다 하면은 이 차를 조금 해도 되는데 우리가 이제 그 예상한 바는 삼월 삼일이었는데 이렇게 일주일 늦춰졌으니까 일주일 때문에 다른 과목 한다고 효과가 나오진 않아. 일주일 한다고 뭐, 뭐가 있겠어. 차라리 이제 일 차를 안정적으로 붙은 다음에 어, 이 차 시즌에 들어가면 그때는 이 차만 하니까. 지금 여러분 이제 공부를 하는데 일 차 부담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얼마나 효율성이 높아지겠어요. 하루 종일 내가 행정학만 하겠다. 하루 종일 경제학만 하겠다. 이렇게 하면은 실력의 상승 속도가 완전히 달라져요. 그러니까 일 주 때문에 일 차가 불안해진다 이런 건 바람직하잖아요. 일 차는 작년 기준으로 하면 일반 행정이 팔십이 점이고 재경이 팔십사 점 정도인데 그걸 목표로 삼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 행정은 한 팔십칠 점 이렇게 잡고 재경은 팔십구 점 이렇게 잡아야 돼요. 그래야 이제 컷 논쟁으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그 시험 치고 나면은 컷 근처에 있으면은 온갖 얘기가 다 들려요. 뭐 어떤 학생은 높게 잡기도 하고 어떤 학생은 낮게 잡기도 하고 거기에 휘말리게 되면은 공부의 집중도가 뚝 떨어집니다. 일주일 더 써가지고 과목별 한 문제 더 맞았다 이렇게 해서 그 논쟁권으로부터 벗어나면은 이 차 준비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하죠. 근데 이제 일 차에 대한 그 또 이 차에 대한 부담이 있으면은 병행하는 방법은 가능한데 하루에 네 시간 정도가 네트로 확보되더라도 크게 심리적으로 부담이 없다 이런 경험 하세요. 지금 이 차를 병행하면은 일 차에 대한 불안감이 있으면 얼마나 병행할 수 있겠어요? 며칠 동안? 내 생각으로 볼 때는 한 이 주 할까? 이 주만 하면 불안해서 안 될 텐데. 그렇죠? 이 주 하면은 일주일을 육 일로 치면은 네 시간 하면 사, 육, 이십사, 사십팔 시간이에요. 사십팔 시간. 일 차가 끝난 다음에 하루에 하루 종일 한다 하면은 그게 사 일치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많이 못해. 생각보다 많이 못하니까 그냥 짐을 한 켠에 내려놓고 일 차에 지금 집중한다. 이게 지금은 답이다. 이렇게 보여요. 또 질문 있습니까? 어, 유정.
이거 열 시 이전에도 와서 공부할 수 있어요?
그거는 뭐 thank you 감사한 일이지. 열 시 이전에 와도 돼.
몇 시부터 해요?
한 일곱 시부터. 일곱 시부터 그런데 열 시까지 하면 너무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좀 학원에서 너무 고맙지.
아, 그리고 그 저녁 시간에 월화목금 경우에 예를 들어 월화목금 이제 낮, 낮에 이제 각자 개별적으로 문제를 풀잖아요. 그거 월화목금 그 저녁에 바로 개인적으로 리뷰를 할 수도 있나요?
그거는 본인이 알아서 해야 돼.
그건 상관없나요?
어, 그거는 상관없어. 그 학원이 공식적으로 하는 것은 스터디 구성해서 수요일 날 모의고사 리뷰하는 과정, 토요일 날 모의고사 리뷰하는 과정. 그 나머지는 이제 자율적으로 하는 거.
그냥 붙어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어, 앉아서. 어떤 학생은 뭐 이 차 책 보기도 하고 어떤 학생은 법책 보기도 하는데 일단은 그, 그 정해진 학과 시간에는 시험을 보는 게 캠프 취지 맞고. 또 질문이 있나요? 저 뒤에는 늦게 오셔가지고 끝날 때 오셨습니다. <laughs> 예, 예, 질문 뭐 있으면은 개별적으로 받도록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